자, 악재가 있었으면 악재 이후에는 또 반등하기 마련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버텨낼 수 있는 힘을 내는 게 아닐까 싶은데 이런 종목을 보면 아, 그래 역시 하락하는 종목은 상승하게 돼 있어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 이 종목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할까요? 자, 이 종목이 뭐 회계감리 이슈 때문에 갑자기 또 급락을 했다가 6만 원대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나서주고 있습니다. 자, 지난번에 하락했던 기준 8만 원 선을 회복을 하면서 또다시 뛰어오르지 않을까? 역시 시장이 하락해도 이런 시장에서도 버텨내네 라는 생각 가질 법도 한데 대표님은 어떻게 보신지 궁금해요.
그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볼 때 이제 앞으로 시장 전망을 볼 때 제가 볼 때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참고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하면 뭐 회계 감리 또는 분식회계와 관련돼서 조사를 받고 뭐 오락가락 했습니다만 사실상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보다는 영향이 좀 덜하다고 봐야죠. 그게 메인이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런데 문제는 실적입니다. 여기 지금 제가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지금 기술적인 반등이 나옵니다. 근데 이 직전 고점을 강력하게 돌파하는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 변수고요. 여기서 대량 거래가 터졌었습니다. 이 대량 거래가 터진 이후에 주가가 여기서 계속 하락을 했죠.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오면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이걸 돌파하면 10만 원 부근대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. 95,000원에서 10만 원 정도 이 매물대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꺾어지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옵니다. 근데 이럴 때는 뭘 보셔야 되냐면 역시 실적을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실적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실적을 보면 제가 볼 때 별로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셀트리온 삼형제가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바이오시밀러 쪽의 경쟁이 격화되고 또 헬스케어 쪽을 한번 보시면 자, 여기 보면 작년도 2017년도 12월 달에 영업이익이 1,537억인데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1,257억으로 감소됩니다. 매출은 조금 늘었는데 영업이익은 거의 한 20% 이상 감소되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줄어드는 것 같고 나머지는 뭐 거의 대동소이한데 여기 보면 4분기 쪽에 실적이 그나마 확 늘어나면 났는데도 불구하고 올해 예상 실적 영업이익은 떨어지는 걸로 나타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여기 고점, 직전 고점인 85,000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이거를 돌파할 수 있다 그러면 10만 원 이전에 95,000원 정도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여기서 걸리면 상당 기간 횡보 내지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저는 뭐 지금 상황에서 한 8만 원 이하 정도는 분할 매수 한번 들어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9만 원에서 9만 5천 원 정도를 매도 목표가로 하시고 그 다음에 8만 원이 만약에 하향 이탈된다 그러면 관망하거나 짧게 로스 컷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됩니다.
네. 일단 실질적인 부분이 나와야 말이다라는 얘기를 하시면서 실적적인 부분도 체크를 해주셨습니다. 역시 우리 대표님은 그냥 시장 흐름 차트만 보시는 게 아니라 통체적으로 함께 여러 방면에서 이야기를 나눠주시니까 시장 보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